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해양수산부에서는 사월 이달의 수산물로 멸치와 숭어를 선정했습니다. 칼슘의 왕이라고 불리는 멸치는 성장기 아이들에게도 그리고 골다공증 예방에도 매우 도움이 되고요. 이맘때 주로 잡히는 숭어는 빈혈 예방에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봄철 낚시와 함께 이달의 수산물도 즐기면서 몸도 마음도 따뜻해지는 사월 보내시기 바랍니다. 목요일에도 전반적으로 보통이 우세하겠습니다. 다만 곳곳에 경고등도 조금씩 보이는데요. 원인이 무엇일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서해안은 가거도에 나쁨 들어왔습니다. 초속 구 미터 안팎의 강한 바람이 출조를 방해하겠고요. 그 밖의 포인트들에서는 낚시 가능하겠지만 수온이 쉽사리 오르지 않고 있습니다. 국화도의 수온 칠 도, 신시도와 상왕등도는 팔 도 내외가 예상됩니다. 남해안 역시 포인트 선정 어렵지 않겠습니다. 바람 가볍게 불겠고 파고도 대체로 안정적인데요. 다만 거제도에서는 파고 일 미터 안팎이 예상돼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남해안에서의 출조는 부산 남부나 신지도가 가장 좋겠습니다. 동해안은 포항만 피하시면 되겠습니다. 포항에서는 일 미터로 뜨는 높은 물결이 출조길을 가로막겠습니다. 최근 동해안에서도 도다리 낚시가 호황을 이룬다고 하니까요. 원투 낚시로 채비 꾸려서 출조 떠나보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제주 연안입니다. 네 포인트 모두 보통 들어오며 출조 무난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파고가 낮아서 낚시에 큰 무리 없겠지만 추자도를 제외하고는 다소 강한 바람에 대비하셔야겠습니다. 목요일에도 어복 가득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